그러게 나랑 친구를 했었어야지. 어? 5시다. 잠시.
난 괜찮아.
나도 괜찮아.
여보세요? 어?
어떻게 이게
여보세요?
왜 죽어가는 거야?
이게 어떻게 괜찮은 목소리야. 야, 몇 시간 잤어?
2시간?
어?
음?
어떻게
마!
와!
<laughs>
헐! 마마!
응?
웃음소리 존디악이랑 비슷한 것 같아.
뭐라고?
<laughs>
이리 와!
어?
유삐부!
왜? 나는 그냥 들리는 대로 얘기한 건데.
가만두지 않는다, 진짜로.
<laughs>
자, 유삐부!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 다들 폴가이즈 업데이트는 다 하셨죠?
다들 폴가이즈 좀 하시나?
아,
예, 예.
어느 정도 하시나?
예.
나 70분 해봄.
아?
에?
개초보인데?
70분이면은 그니까.
예.
비붕수는 얼마나 해봤어?
근데 나도 모르겠다.
어?
나도. 아니 근데 즐겨 하긴 했는데 혼자서 1등 해본 사람.
어, 저요!
어? 진짜 해봤어?
아하!
<laughs>
뭐야, 조디악인 줄?
웃는 소리 봐.
아니, 왜? <laughs>
아 근데 누가 누구야 이거?
그러게.
산타는 나야.
나 산타인데?
몰라.
산타가 둘인데?
그 바지 입은 산타 나야.
뭐야 마마?
나도 바지 입은 건데.
아, 바지 입은 거 맞아? 저거 문신한 거잖아.
누가 봐도 저거 그래, 타투잖아 저거.
이거 바지 입은 거 아니야?
바디 페인팅 아님?
뭐라?
바지 입어! <laughs>
그럼 이제 할까? 준비됐어?
준비됐어? 다들
여러분
아니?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냐고.
준비됐어 홍?
여러분 준비됐어?
준비 안 됐잖아, 두 명. 아니, 코알라랑 산타 상체만 입은 사람.
다들 준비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준비됐어?
그 레디 했는디?
준비됐냐고 물어봤잖아.
마음에 준비했어?
아니, 그러니까 준비됐냐고 준비
준비 안 됐잖아.
준비했어?
준비됐어.
아니, 준비 안 된 사람 혼자 있잖아 지금 저 사람.
그러니까 다들 마음에 준비했냐고.
아니, 그냥 준비를 누르면 된다고.
마음 단단히 먹어!
아니, 그러니까 준비를 누르면 된다고.
마음 단단히.
코알라가.
알았어!
이번에 왜 준비 풀었어 갑자기?
준비됐어?
아니, 준비됐으니까 누르라고.
준비됐어. 준비됐어.
어, 난 준비됐어.
됐다고. 그래.
와, 가자.
우리 준비됐어?
움직이는 키가 뭐야?
준비됐어! 우리 준비 안 됐어.
어, 안 됐어?
기다려야 돼.
우리 시작했어.
시작했어?
아니, 시작 안 했어.
이거 움직이는 키가 뭐야?
안 했어?
근데 이거 언제까지 떨어지나요 저희?
아니, 아니.
하는데 좀 오래 걸리나 보네 이거.
39명에서 안 올라.
밀당 어찌네?
많이 해줘. 어?
어?
갑자기 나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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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갑자기 사람들이.
누가 타노스 쳤어. 절반의 인구가 날아가기 시작한다.
어, 우리 떨어진다.
어, 이게 뭐야?
아, 어? 다시 준비됐어?
다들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laughs> 준비됐어.
준비 제대로 안 됐나봐, 아까.
오, 찬다.
어?
꽉 잡아. 안전벨트 꽉 매고 내가 운전할게.
응. 우와! 큰일 났다.
자, 들어가자. 이거 가래떡에서 떨어지면 진짜 허접임 알지?
나 너무 오랜만이다.
응!
오케이.
가자, 허접아!
마우스 그만이야.
감도 왜 이렇게 빨라? 감도 왜 이렇게 빨라? 가자.
가자!
간다! 나 허접!
앞에 이상한 애벌레 있어.
나도 허접.
으아, 커져 돌풍!
<laughs>
왜 이렇게 늦어?
나와 나와 나와. 자, 우리 세 명 여기 있어.
셋이 뭐.
어?
야, 나 1등이다!
오!
오!
좋아, 가자!
우리 둘 1등이다.
야!
아!
누가 밀어, 누가 밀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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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라, 이상하다. 내가 에이스였는데?
야, 다들 올 수 있지?
나 조졌다.
할 수 있냐, 이거? 잠깐만, 잠깐만.
할 수 있어, 여러분!
제발.
야!
뭐해?
핀냐 들어!
들어갔어.
어, 우리 9등이래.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우리 탈락이야?
진짜?
이게 뭐야?
아, 상위
<laughs>
다들 정신.
7팀까지 승리래. 아, 어라 이상하다.
아, 이건.
비붕수 버스기사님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니까.
인맵 해봤어? 이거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근데?
어, 맞아.
다 같이 죽나?
우리 저승에서 봐.
아, 아니래, 아니래.
회전하는 고리를 가로질러 달리래.
응, 가로 달려 질려라.
그래, 가로질러 달려.
새로 달려.
가로 달려 즐기자, 우리.
가로 달려 질려라.
그래, 즐겨.
그래, 즐겨.
즐겨.
이게 시계 방향으로 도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가야 돼.
응. 뭔 말이야? 아, 나 떨어졌어!
반대로.
어, 나 살아났네?
우리 10등이야, 어떡해.
그러게 왜 10등이냐? 할 수 있어!
어?
나 일단 들어왔어!
나만 아니면 된다.
뭐야, 여기 왜 어떻게 올라가, 여기를?
아니, 지금 누구 우리 팀 반대로 갔는데? 누구야?
반대? 왠지 올라가기가 어렵더라.
나도 들어왔어.
나이스!
나도 내려왔어.
나이스!
나만 못 들어갔어.
임포스터야. <laughs>
2초, 1초!
소망이 없어.
삐부 우참해. 웃지마. 우참해.
어.
잠깐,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
우리 이거 로비로 갈걸?
응?
뭐?
우리 중에 범인을 찾는 거야. 정확해. 닉네임이 두 글자인 사람이 범인 같아.
근데 여기 두 글자가 세 명인데요?
셋 다 범인인 걸로 하지 뭐.
난 세 글자, 닉네임 세 글자가 범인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니까.
어?
리얼 리얼.
닉네임 세 글자 손가락 접어.
손가락 접은 사람 접어.
내가 미안. 사과할게. 많은 사람들을 해리포터 내 눈에 띄기만 해봐.
방금 사과한 사람 접어.
바로 슬리데린으로 보내버린다.
어.
<gasps>
조심해.
돌돌돌.
슬리데린? 아즈카반이 아니라?
왜 이렇게 진지해?
<laughs>
그냥 그런갑다 하고 넘기면 되잖아.
아니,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알려준 거지.
야, 뭐.
난
꼴찌
그래, 너 그렇게
알아. 나 다 봤어.
아브라카다브라 당함.
뭘 또 알려주고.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우와, 나 1등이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키키로 빙빵뽕.
진짜 느낌 너무 좋다.
삥빵뽕.
와, 우리 전부 다 앞에 있는데? 아까 이렇게 하지.
그러니까 왜 개인 데이터 다.
2등!
3등!
나 4등!
아니, 다들 개인전이라고 이악 무는 것 같은데? 아니, 아까 이렇게 하지 왜?
아니, 이렇게 할 줄 알았던 사람들이었어? 뭐.
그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삐부야, 삐부야!
자, 우린 이제 호행 트리플이야.
트리플.
배출당했다.
호행 트리오라고 하자, 그래. 어, 결승이네?
파이팅. 응.
응, 우리끼리는 경쟁하지 않기.
오케이, 오히려 도와주기.
<laughs> 오케이. 마마, 구석으로 와.
응?
넌 못 지나간다.
아이, 가나다며. 아.
저기는 가지 말아야겠구만.
히히 못가. 감블러 이리 와. 기봉.
뭐, 좋아.
비분! 어디가 비분?
도망가. 아, 살려줘.
감붕어 안녕? 나 안 건드렸다.
얘들아, 여기 따뜻해.
뭐야, 안녕?
안녕.
<laughs>
보여준다, 보여준다.
저 삐부 죽기 3초 전.
비분수 어디 갔어?
과연 마마가 호엥트로를 모두 죽였어.
뭐라고? 내가 죽였나?
마마가 범인이네.
<laughs> 보인다. 끝이.
그러게? 나 어떡하지?
안 돼!
나 어떡하지?
포기하면 편해.
네.
우린 퀴 잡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난 준비됐어.
나도 준비됐어.
나도.
나도.
근데 그거 알아? 되게 게임 하는 시간보다 대기 시간이 더 긴 거 같은 거?
그거 방금 내가 말했잖아.
아, 그래?
그거 방금 내가 말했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미안, 미안.
정말 그대로 말했어.
아니, 삐부 집중 안 하지?
아, 미안해, 진짜.
삐부 로아 꺼! 로아 중이지 지금.
아니, 로아 안 쳤어. 미안해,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서 그런가?
아, 감붕어 말은 거른다. 오케이.
아, 아유.
<laughs> 오케이.
근데 우리 나가야 돼. 다시 자자.
어, 그래? 오케이.
또 나가라.
이거 내가 볼 때 방 깨질 것 같거든? 다음 게임 뭐 할지나 정해볼까? 캐치마인드 할래? 끄투 할래? 이건 과반수로 정하자.
내려간다.
꼬투요.
끝.
그럼 난 캐치마인드.
어머나. 난 둘 다 좋아.
그러면 3대 2니까 끄투다.
무효표다.